아무래도 위험하겠죠. 근데 이제 매수 의견을 올해는 드리지 않기로 말씀을 이미 드렸기 때문에 언제 팔지 뭐 요것만 남은 것 같아요. 그죠? 엔젤라님, 달콤한 잔소리님, 넘겨라님, 1, 2, 3빠 감사드립니다. 일단 오늘 조금 좋아요. 조금 좋은데 말 그대로 진짜 조금 좋습니다. 선물 ETF 장외거래에서 약간의, 정확하게는 1.53% 수준의 정말 뭐 미미하지만은 그래도 어제보단 낫다. 어제는 좀 시작부터 초장에 안 좋다 제가 김을 좀 빼드렸는데 오늘은 약간의 기술적 반등이 보여지고 있다. 한마디로 오늘도 너무 크게 기대하시면 안 돼요. 지금 플러스 떠 있지만은 이미 차트에는 다 반영이 되어 있는 상태이며 지금은 추세적으로 볼 때 한 템포 쉬어가는, 그죠? 근데 그 쉬어가는 텀이 좀 갭이 있어요. 조금 낮게 보면은 104K까지, 극단적으로 보면은 이제 조금 더 10만 달러, 그러니까 100K가 살짝 무너지는 경우도 우리 예상할 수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 그렇단 얘기죠. 다만 일단 100K 위에서의 지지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한 다음 주쯤 돼야 결과가 확실해질 것 같아요. 요번 주말 혹은 다음 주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고, 하지만 선물 ETF 어제도 순유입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한마디로 이걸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조금 시세가 내리니까 많이 더 샀다 이겁니다. 내리니까 더 팔았다가 아니라 내리니까 더 샀죠. 실제로 그제보다 어제 더 많이 샀습니다. 시세는 내렸는데 왜 샀을까요? 글쎄 뭐 관세 때문인가 뭐 때문인가 지켜봐야겠죠. 뭐 물론 다들 재료로 이것저것 공급이 되고 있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비트코인의 큰 사이클은 거스를 수 없나 봅니다. 항상 한번 보겠습니다. 약간씩 또 쐐기 패턴이 보이죠. 야, 이거 변동성이 점점 점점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살짝 살짝 무서워지는데 아직까지는 뭐 이거 명백히 쐐기 패턴이다 할 만한 포인트는 아니에요. 아직은 그래도 수평 채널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구간에서 저항이 없는 게 더 이상하죠. 네, 지금 구간은 아시다시피 이렇게 두 포인트, 앞선 두 포인트에 매물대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리. 그리고 또한 사람들의 심리적 저항도 없을 수가 없잖아. 그죠? 여기서 쌍봉 찍었으니까 뭐 바닥으로 이제 떨어질 일만 남았다. 이제는 이런 주장하는 사람들 없죠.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뭐라고 주장하냐면, 아, 여기는 너무 가깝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너무 가깝게 만들어진 쌍봉이기 때문에 요번 쌍봉까지가 끝이다. 그러고 또 여기서 쇼치고 앉아 있어. 이거 참 답답합니다. 볼 때마다. 그런데 그들을 위해서라도 약간의 조정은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그 정도는 우리도 어느 정도 양해할 만한 수준의 조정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다만 그 사람들 때문에 피해를 보는 많은 사람들이 존재하는 게 안타까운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지백이 벌써 조정 끝나고 오르는 걸까요? 지백이는 잠시 쉬는 듯 하더니 다시 발동 걸린 듯 싶네요. 5원대 중반까지 왔었어요. 5원대 중반 5.4원, 5.4원에서 직전고를 넘겼습니다. 아, 뭐 우리 형님 누님들 지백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 거래량 보시게 되면은 전체 시장 거래량이 엄청나게 증가했어요. 특히나 이제 관세 문제가 해결이 되면서, 관세는 뭡니까? 주요 두 축이 미국하고 중국이잖아요. 미, 중. 요 두 축에 대해서 이 상호 관계가 조금 해소되는 게 아니겠냐, 이런 시각들이 좀 나오다 보니까 지백이 지난번에 그 위안화 결제 지원한다, 이 소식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것 때문인지는 몰라도 그게 이제 재료로 공급된 것만큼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따라서 미중 관세가 완화될 것이다라는 전망 속에서 갑자기 여기 보시면은 거래량이 거의 뭐 이제 끝난 거 아니냐? 가운데 이빨 빠진 거 보이시죠? 네, 끝난 거 아니냐 싶었다가 엄청나게 치솟았어요. 다만 매도세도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어서인지 5원대 초중반에서 5.4원에서 8원대까지 지금 급등을 했습니다. 다만 8원 찍었다고 지금 사시면 아무래도 위험하겠죠. 근데 이제 매수 의견을 올해는 드리지 않기로 말씀을 이미 드렸기 때문에 언제 팔지? 뭐 요것만 남은 것 같아요. 그죠? 처음으로 알트 불장을 경험해봐요. 불장의 맛을 보고 싶어요. 아, 이제 맛보기 싫어도 보실 수밖에 없는 시기이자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우리 금리 발표 보셨나요? 우리가 선제적으로 먼저 내렸어요. 우리가 먼저 내리니까 원달러 환율도 <laughs> 정상화되는 듯 하다가 다시 한번 또 파이팅하고 있습니다. 조금 이제 환율이 잡힐라 치면은 우리나라에서 금리를 먼저 한 번씩 내려주는 것 같아. 아무래도 뭐 경제부총리가 미국채 투자하는 그런 나라니까 원화의 가치보다는 달러 가치가 더 높은 걸 경제 관료들은 선호하나 봅니다. 우리한테 뭐 어찌됐든 손실이라기보다는 뭐 그래도 도움이 되는 상황인 거니까 비난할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기다리시면 더 좋은 날, 또 더 더 더 좋은 날도 반드시 올 겁니다. 아시다시피 컨퍼런스 시장 영향이 있을까요? 네, 여태까지의 추이를 말씀드려보면 컨퍼런스 기간이 비트코인 시세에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었던 적은 없습니다. 다만 컨퍼런스라는 건 뭐예요? 뭔가를 고도화시키고 전문화시키고 또한 확산시키는 거잖아요. 확산의 효과는 보통 컨퍼런스가 끝난 이후에 나오게 되고요.
또 컨퍼런스 진행 단계에서는 또 진행 중에는 조금 더 고도화된 무언가가 발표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에서도 보시면은 신규 매수세 창출에 기여한다라는 어떤 그 분석이 있는데, 이런 기대감은 사실상 컨퍼런스 기간 내에 기대하시기보다는 끝나고 나면 이게 점진적으로 이렇게 확대되는 거죠. 컨퍼런스의 고도화된 내용들을 각종 뉴스나 유튜브 이런 것들을 통해서 퍼져나가게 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일반인들 중에서도 코인 투자에 참여하고 있지 않던 사람들이 시장에 유입이 되죠. 컨퍼런스의 효과는 아무래도 신규 매수를 독려하기 위함이다. 또한 신규 매수를 독려하려면 무언가 컨퍼런스 내에서 고도화, 집약화 이런 것들이 발표가 될 때 그 효과가 보여지게 될 것 같아요.